네, 여러분들, 다음으로 촬영했던 건 애완개에 대한 거였습니다. 별의 별 개를 분양하고 있었는데요. 지금부터 보시죠. 이곳에서 판매하고 있던 개들은 전반적으로 vampire crab들이 많았습니다. 이번 영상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아서 제작했는데요. 어, 물론 사장님께 여쭤봤던 것도 있었습니다. 앞서도 언급드렸듯 이 개들이 굉장히 작다고 했잖아요. 그 크기는 오 센티미터밖에 되지 않는 소형 개에 속한다고 합니다. 육지 개들이 전반적으로 그렇듯 온도가 이십 도에서 이십팔 도 정도가 적당합니다. 그리고 습도는 높은 고습을 좋아하죠. Vampire crab은 번식력이 뛰어나다고 합니다. 난이도도 낮고 하기 때문에 개 매장에서 많이 팔리는 종류라고 합니다. 저도 어릴 때 개를 키워봤던 적이 있었는데요. 그 개는 갯벌에서 사는 개였는데요. 갯벌개는 키우기가 어려운 이유 중 하나가 오로지 바다에서만 살기 때문에 그 염도도 그렇고 해수도 그렇고 맞춰주기가 까다롭다는 것을 그 당시에는 모르고 있었던 적이 있었죠. 그것 역시 제 실패 사례 중 하나였습니다. 제가 개인적으로 교수님께도 따로 여쭤봤는데요. 민물에 사는 개나 뭐 해수에 사는 개, 이 친구들은 육지에 사는 비중이 높기 때문에 물냄새가 그렇게 심하게 나지 않는다고 합니다. 다음으로 볼 것은 도둑게 낚시였습니다. 단순한 놀이는 아니었고 그냥 도둑게를 잡아서 저렇게 잡아 넣으면 그것을 분양해가는 그런 낚시터였습니다. 이곳 같은 경우에는 가족분들이 많았는데요. 정확히는 어린아이가 있는 가족분들이 많았습니다.